스승님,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십 년, 십 년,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호랑이는 낮게 으르렁거리며 사내의 얼굴을 핥았다. 마치 작별을 고하는 듯한 몸짓이었다. 고맙습니다, 스승님. 당신이 없었다면 나는 진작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역사에 숨겨진 기록에서 발견된 놀라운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호랑이를 스승으로 삼았다는 전설의 무사, 그의 정체와 파란만장한 삶의 여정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숙종 이십칠 년 조선의 수도 한양은 권력 다툼의 소용돌이 속에 휩싸여 있었다. 남인과 서인의 당쟁은 날로 치열해졌고 그 틈바구니에서 수많은 무고한 이들이 역모의 누명을 쓰고 목숨을 잃었다. 이 혼란의 시기에 한 무관 가문이 하루아침에 멸문지화를 당하는 비극이 발생했다. 김진한, 이름만 들어도 한양의 무인들이 고개를 숙이던 삼십 대 초반의 청년 무관이었다. 그는 무예청의 교관으로 재직하며 왕실 호위를 담당하던 엘리트 무사였다. 선조대부터 사대에 걸쳐 무관을 배출한 명문가의 장남이었고 그의 검술은 조선 최고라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그의 재능과 명성은 오히려 화근이 되었다. 당시 권력의 중심에 있던 노론 대신들은 김진한의 집안이 소론과 가깝다는 이유로 눈엣가시처럼 여겼다. 특히 김진한이 왕세자의 검술 스승으로 내정되자 이를 기회로 삼아 음모를 꾸몄다. 그들은 김진한의 집안이 역모를 계획하고 있다는 허위 고변을 조작했고 밤사이에 금부도사들이 김진한의 저택을 급습했다. 그날 밤 김진한은 궁궐에서 당직 근무를 서고 있었다. 새벽녘 급히 달려온 사령의 전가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본 것은 지옥도였다. 그의 노부모는 이미 참수당한 후였고 아내와 어린 두 자녀는 옥에 갇혀 고문을 받고 있었다. 집안의 하인들까지 모두 역모에 가담했다는 죄목으로 체포되었다. 김진한은 즉시 자신도 체포 대상이라는 것을 알았다. 의금부의 나졸들이 그를 포위했고 싸움이 벌어졌다. 평소 같았다면 열 명, 스무 명쯤은 상대할 수 있었겠지만 가족의 참변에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였다. 그는 필사적으로 포위망을 뚫고 도망쳤다. 등 뒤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피하며 그는 한양을 벗어나 북쪽 산악지대로 향했다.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달렸다. 추격대는 끈질기게 그의 뒤를 쫓았다. 김진한은 화살에 맞아 부상을 입었고 피를 흘리며 점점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다. 마침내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그는 깊은 계곡 아래로 몸을 던졌다. 추격대는 그가 죽었다고 판단하고 수색을 중단했다. 하지만 김진한은 살아있었다. 기적적으로 나무들이 낙하를 완충시켜 주었고 그는 계곡물이 흐르는 바위 위에 쓰러져 있었다.
의식을 잃은 채 죽음을 기다리고 있을 때 무언가가 그에게 다가왔다. 거대한 발소리와 숨소리가 들렸다. 눈을 겨우 떴을 때 그가 본 것은 엄청난 크기의 호랑이였다. 호랑이는 황금빛 눈으로 김진한을 내려다보았다. 늙은 수컷 호랑이였다. 보통이라면 사람을 공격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 호랑이는 달랐다. 마치 김진한의 처지를 이해하는 듯 천천히 다가와 그의 상처를 핥기 시작했다. 호랑이의 침에는 치유 효과가 있다는 전설이 있었는데 실제로 김진한의 상처에서 피가 멈추기 시작했다. 정신을 차린 김진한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깨달았다. 호랑이가 자신을 죽이지 않는다는 것에 놀라면서도 그는 이미 삶에 대한 의지를 잃은 상태였다. 가족이 모두 죽고 자신은 역적으로 몰렸다. 차라리 여기서 호랑이에게 잡아먹혀 죽는 것이 나았다. 하지만 호랑이는 김진한을 해치지 않았다. 오히려 물고기를 물어다 주었고 약초가 있는 곳으로 안내했다. 김진한은 자신도 모르게 호랑이를 따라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그는 깊은 산속 동굴에서 생활하게 되었다. 호랑이는 매일 그를 찾아왔고 마치 사람처럼 그의 곁을 지켰다. 처음에는 단순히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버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김진한은 호랑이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호랑이가 사냥하는 모습, 움직이는 방식, 적을 경계하는 자세. 무예를 익힌 그의 눈에는 호랑이의 모든 동작이 완벽한 무술처럼 보였다. 인간의 무술은 동물의 움직임에서 시작되었다. 태권도의 차기는 학의 발차기에서, 권법의 타격은 곰의 공격에서 영감을 얻었다. 그렇다면 백수의 왕인 호랑이의 움직임을 익힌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강의 무예가 되지 않겠는가. 김진한은 매일 호랑이를 따라다니며 그의 움직임을 연구했다. 호랑이가 사냥할 때의 순발력, 바위를 오를 때의 균형감, 적을 제압할 때의 힘의 분배. 그는 이 모든 것을 자신의 검술과 체술에 접목시키기 시작했다. 인간의 신체로는 완벽하게 재현할 수 없었지만 그 원리만큼은 충분히 배울 수 있었다. 계절이 바뀌고 또 바뀌었다. 김진한은 산속에서 완전히 야생인처럼 변해갔다. 머리와 수염은 길게 자랐고 옷은 누더기가 되었지만 그의 몸은 전보다 훨씬 강해졌다. 호랑이와 함께 사냥을 하며 민첩성이 극도로 향상되었고 산악지형을 자유자재로 오가며 체력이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신의 변화였다. 처음에는 복수심에 불타고 분노로 가득했던 그의 마음이 호랑이와 함께 지내며 점차 고요해졌다. 호랑이는 말이 없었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김진한에게 큰 가르침이었다.
호랑이는 필요한 만큼만 사냥하고 쓸데없는 살생을 하지 않았다. 강하지만 교만하지 않았고 외로워 보이지만 결코 비굴하지 않았다. 삼 년째 되던 해 김진한은 자신만의 무술 체계를 완성했다. 그는 그것을 호랑검법이라 이름 지었다. 호랑이의 움직임을 기반으로 한 검술이었는데 일반적인 검법과는 완전히 달랐다. 직선적이고 정형화된 기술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이 특징이었다. 마치 호랑이가 먹이를 덮치듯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공격력과 다음 순간 안개처럼 사라지는 신법이 결합되어 있었다. 오 년째 되던 해 김진한은 우연히 마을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자신의 아내와 아이들이 옥에서 고문당하다 죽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자신의 억울함을 밝히려던 동료 무관들까지 모두 제거되었다는 사실이었다. 김진한을 역적으로 만든 무리들은 여전히 권력을 쥐고 있었고 오히려 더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다. 그날 밤 김진한은 동굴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다. 호랑이가 그의 옆에 앉아 함께 별을 바라보았다. 김진한은 호랑이에게 말했다. 나는 이제 결정했소. 내려가서 진실을 밝히고 내 가족의 원한을 갚겠소. 비록 내 한 몸 죽더라도 진실만은 세상에 알리고 싶소. 호랑이는 낮게 울음소리를 냈다. 마치 동의하는 듯한 소리였다. 김진한은 더 이상 복수를 위해서가 아니었다. 호랑이와 함께 지내며 배운 것은 단순한 무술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연의 섭리였고 정의였으며 진리였다. 호랑이는 불필요한 살생을 하지 않지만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자는 용서하지 않는다. 김진한도 마찬가지였다. 무고한 이들을 죽이지는 않겠지만 진실을 덮으려는 자들, 정의를 짓밟는 자들은 결코 용서할 수 없었다. 칠 년째 되던 해 가을, 김진한은 마침내 산을 내려갈 준비를 마쳤다. 그는 호랑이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다. 스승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당신이 가르쳐준 것들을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호랑이는 김진한의 얼굴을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천천히 몸을 돌려 깊은 산속으로 사라졌다. 김진한은 그 뒷모습을 끝까지 지켜보았다. 눈물이 흘렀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감사와 결연함이 섞인 눈물이었다. 김진한이 처음으로 인간 세상과 접촉한 것은 강원도 산골의 작은 마을에서였다. 그는 칠 년 만에 만난 사람들에게 어색함을 느꼈다. 사람들도 그의 모습에 놀라 두려워했다. 누더기 옷에 긴 머리와 수염, 야생 짐승 같은 눈빛. 그는 완전히 산사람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 마을에서 우연히 만난 한 노인이 그를 알아보았다. 과거 김진한의 집안에서 일하던 하인의 아버지였다. 노인은 김진한을 자신의 오두막으로 데려가 숨겨주었고 그간의 사정을 들려주었다.
노인의 이야기를 들으며 김진한은 더욱 큰 충격을 받았다. 자신을 역적으로 몰았던 주동자가 당시 자신이 믿고 따르던 상관이었다는 사실이었다. 그 상관은 김진한의 재능을 질투했고 왕세자의 검술 스승 자리를 탐냈다. 그래서 역모를 조작하여 김진한의 집안을 멸문시킨 것이었다. 더욱 분노가 치민 것은 그 상관이 이제는 무예청의 수장이 되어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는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 진실을 알고 있던 모든 이들을 제거했고 김진한의 가족들을 극악한 방법으로 고문하여 죽였다. 김진한은 노인에게서 깨끗한 옷과 갓을 얻어 입었다. 머리와 수염을 정리하고 거울을 보니 칠 년 전의 자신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얼굴에는 흉터가 있었고 눈빛은 예전의 온화함은 사라지고 날카로움만 남아 있었다. 하지만 어쩐지 더 강해 보였다. 야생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강인 함이 온몸에서 뿜어져 나왔다. 김진한은 한양으로 향했다. 하지만 곧바로 적진에 뛰어들 생각은 없었다. 먼저 증거를 수집해야 했다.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 그리고 적들의 죄악을 밝힐 수 있는 증거. 한양 근처 마을에 도착한 김진한은 자신의 정체를 완전히 감추고 평범한 떠돌이 무사로 행세했다. 그는 낮에는 작은 일거리를 찾아다니며 정보를 수집하고 밤에는 몰래 한양 성안을 돌아다니며 옛 동료들과 접촉했다. 그가 처음 찾아간 사람은 과거 함께 무예청에서 근무했던 후배 정철이었다. 정철은 김진한이 억울하다고 믿었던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였지만 그 역시 힘없는 말단 무관이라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깊은 밤, 김진한은 정철의 집 뒤뜰에 나타났다. 정철은 처음에 그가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했다. 하지만 김진한이 과거 둘만 아는 암호를 말하자 정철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형님, 살아계셨습니까? 정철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김진한은 고개를 끄덕였다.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겠네. 지금은 한 가지만 물어보겠네. 그자는 지금 어디 있는가? 정철은 김진한이 누구를 말하는지 바로 알아차렸다. 송대감 말씀이십니까? 그자는 지금 무예청 대감으로 있으며 왕의 신임을 받고 있습니다. 권력이 하늘을 찌르고 있어 아무도 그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김진한의 눈에 차가운 빛이 스쳤다. 송대감, 송인수. 바로 그가 자신을 배신하고 가족을 죽인 원수였다. 증거는 있는가? 내 집안이 억울하다는 것을 증명할 증거 말일세. 정철은 고개를 저었다. 모든 기록이 소각되었습니다. 당시 재판 기록도 고변 내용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송대감이 왕에게 기밀이라며 폐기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김진한은 이를 악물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
그렇다면 당시 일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직 살아있는 증인은 없는가? 정철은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한 사람 있습니다. 당시 의금부 서리로 일하던 박문수라는 자입니다. 그는 형님 집안 사건의 조서를 직접 작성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도 송대감이 두려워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지방으로 좌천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좌천되었는가? 전라도 남원입니다. 김진아는 즉시 남원으로 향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었다. 한양에서 송인수의 동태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었다. 다음 날 밤 김진아는 무예청 근처에 잠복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의 모습은 거의 보이지 않았다. 호랑이에게서 배운 은신술이었다. 그는 나무 위에 올라가 송인수의 움직임을 관찰했다. 송인수는 화려한 관복을 입고 무예청에서 나왔다. 수많은 하인과 호위 무사들이 그를 따랐다. 그의 얼굴에는 오만함이 가득했다. 과거 자신에게 공손했던 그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김진아는 이를 갈았다. 당장 뛰어내려가 그의 목을 베고 싶었다. 하지만 참았다. 호랑이는 섣불리 뛰어들지 않는다. 완벽한 기회를 기다렸다가 단번에 제압한다. 송인수를 관찰하던 중 김진아는 흥미로운 장면을 목격했다. 송인수가 어떤 자객과 은밀히 만나는 것이었다. 둘은 외딴 골목에서 만나 무언가를 주고받았다. 김진아는 거리를 좁혀 그들의 대화를 엿들었다. 이번 일은 확실히 처리해야 한다. 실수는 용납하지 않겠다. 송인수의 목소리였다. 염려 마십시오, 대감마님. 소인의 칼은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습니다. 자객의 목소리였다. 김진아는 더 귀를 기울였다. 좌의정 이대감이 나에 대해 수상쩍게 여기고 있다. 최근 과거 사건들을 다시 조사하고 있다는 첩보가 있다. 이대감을 제거하라. 알겠습니다. 김진아는 충격을 받았다. 송인수는 여전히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사람을 죽이고 있었던 것이다. 좌의정 이대감은 강직하기로 유명한 인물이었다. 만약 그가 과거 사건을 조사하고 있다면 진실이 밝혀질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었다. 김진아는 즉시 결정을 내렸다. 이대감을 구해야 한다. 그리고 그를 통해 송인수의 죄를 밝혀야 한다. 자객은 송인수와 헤어진 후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김진아는 그를 뒤쫓았다. 호랑이처럼 소리 없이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자객의 뒤를 밟았다. 자객은 자신이 미행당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자객은 한양 북쪽의 허름한 주막에 들어갔다. 김진아는 주막 밖에서 기다렸다가 자객이 잠든 후 몰래 그의 방으로 침입했다. 자객의 품을 뒤져보니 독약과 자객의 신분을 증명하는 패찰이 나왔다.
김진한은 자객을 기절시킨 후 그의 얼굴을 자세히 관찰했다. 그리고는 자객의 옷을 빼앗아 입고 얼굴에 분장을 했다. 어둠 속에서라면 충분히 속일 수 있을 것 같았다. 다음 날 밤 좌의정 이대감의 저택에 자객의 모습으로 분장한 김진한이 나타났다. 하지만 그는 이대감을 죽이러 온 것이 아니라 경고하러 온 것이었다. 저택의 경비를 뚫고 이대감의 서재에 도달한 김진한은 촛불을 켜고 있던 이대감 앞에 나타났다. 이대감은 놀라 검을 뽑으려 했지만 김진한이 먼저 말했다. 대감마님, 저는 대감마님을 해치러 온 것이 아닙니다. 경고하러 왔습니다. 이대감은 눈을 가늘게 떴다. 누구냐? 김진한은 천천히 자객의 옷을 벗고 본래의 모습을 드러냈다. 저는 칠 년 전 역적으로 몰려 죽었다고 알려진 김진한입니다. 이대감의 눈이 크게 떠졌다. 김진한? 무예청의 그 김진한 말이냐? 그렇습니다. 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밝히려 합니다. 김진한은 이대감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칠 년 전의 일, 산속에서의 생존, 그리고 오늘 밤 들은 송인수의 음모. 이대감은 김진한의 이야기를 경청했다. 나도 그 사건이 의심스러웠다네. 김진한 그대의 집안은 사대에 걸쳐 충직했던 무관 집안이었네. 갑자기 역모를 꾸몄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지. 그래서 최근 은밀히 조사를 시작했던 것일세. 대감마님, 송인수는 대감마님을 제거하려 합니다. 오늘 밤에도 자객을 보냈습니다. 김진한은 자객에게서 빼앗은 패찰을 이대감에게 보여주었다. 이대감의 얼굴이 굳어졌다. 이것은 내금위의 밀령 패찰이 아니냐. 송인수 그자가 내금위를 사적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말인가. 김진한은 고개를 끄덕였다. 송인수의 죄를 밝혀야 합니다. 하지만 저 혼자서는 힘이 부족합니다. 대감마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대감은 잠시 고민하다가 말했다. 좋네. 내가 힘을 보태겠네. 하지만 증거가 필요하네. 확실한 증거 없이는 송인수를 건드릴 수 없네. 전라도 남원에 증인이 있습니다. 당시 사건의 조서를 작성했던 박문수라는 인물입니다. 박문수. 그 이름은 들어본 적이 있네. 좋네. 내가 밀서를 써주겠네. 그를 데려오게. 이대감은 즉시 밀서를 작성했다. 김진한은 그 밀서를 받아 품에 넣었다. 대감마님, 조심하십시오. 송인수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자입니다. 걱정 말게. 나도 쉽게 당할 위인은 아니네. 그대가 빨리 다녀오게. 김진한은 이대감의 저택을 빠져나와 즉시 남원으로 향했다. 말을 타고 쉬지 않고 달려 사흘 만에 남원에 도착했다. 박문수는 남원 관아의 말단 서리로 일하고 있었다.
김진한은 박문수를 조심스럽게 접촉했다. 처음에 박문수는 두려워하며 아무것도 모른다고 발뺌했다. 하지만 김진한이 이대감의 밀서를 보여주자 박문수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사실 저는 그때 조서를 조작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송대감의 명령이었습니다. 김진한 대감댁의 하인 하나를 고문하여 거짓 자백을 받아내고 그것을 토대로 조서를 꾸몄습니다. 증거가 있는가? 당시 원본 조서를 제가 몰래 숨겨두었습니다. 언젠가는 이 일이 밝혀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박문수는 집 마룻바닥 밑에 숨겨둔 낡은 문서 상자를 꺼냈다. 그 안에는 당시의 원본 조서와 거짓 조서, 그리고 송인수의 밀령이 담긴 문서들이 있었다. 김진한은 그 문서들을 보며 분노로 온몸이 떨렸다. 이것이 증거였다. 자신의 가족을 죽인 증거, 송인수의 죄를 밝힐 증거. 박문수, 나와 함께 한양으로 가겠는가? 이 증거를 가지고 진실을 밝혀야 하네. 박문수는 두려움에 떨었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가겠습니다. 저도 이 양심의 짐을 더 이상 지고 살 수 없습니다. 둘은 함께 한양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들이 한양에 도착하기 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좌의정 이대감이 습격을 받아 중상을 입었다는 것이었다. 김진한은 급히 이대감의 저택으로 향했다. 이대감은 침상에 누워 있었고 의원들이 분주히 치료를 하고 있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상태가 좋지 않았다. 이대감은 김진한을 보자 힘없이 말했다. 미안하네. 내가 조심하지 못했네. 아닙니다, 대감마님. 제가 늦었습니다. 증거는 확보했는가? 예, 확보했습니다. 이대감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렇다면 이제는 자네가 직접 해야 하네. 왕께 직접 상소를 올리게. 나는 이제 힘이 없네. 김진한은 이대감의 손을 꽉 잡았다. 대감마님, 반드시 송인수의 죄를 밝히겠습니다. 그리고 대감마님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김진한은 박문수와 함께 상소문을 작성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상소문을 왕에게 어떻게 전달하느냐였다. 송인수가 무예청과 내금위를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상적인 경로로는 불가능했다. 김진한은 과감한 결단을 내렸다. 왕이 행차하는 길목에서 격쟁, 즉 직접 왕에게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이었다. 격쟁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일이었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다. 며칠 후 왕이 종묘에 제사를 지내러 행차하는 날이 왔다. 김진한은 행렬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기다렸다. 그의 품에는 상소문과 증거문서가 들어있었다. 왕의 행렬이 다가왔다. 김진한은 길 한가운데로 뛰어나가 소리쳤다. 억울합니다. 전하, 이 죄인의 억울함을 들어주소서. 호위 무사들이 즉시 김진한을 제압하려 했다. 하지만 김진한의 무술은 그들을 가볍게 제압할 정도로 강했다.
호랑이에게서 배운 신법으로 그들 사이를 빠져나가며 김진한은 왕의 가마에 더욱 가까이 다가갔다. 전하! 칠 년 전 역적으로 몰린 김진한입니다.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소서. 왕은 가마 안에서 이 소란을 듣고 행렬을 멈추게 했다. 송인수가 급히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전하, 저자는 칠 년 전 역모를 꾸미다 도주한 역적입니다. 즉시 체포해야 합니다. 하지만 왕은 손을 들어 제지했다. 잠깐. 그의 말을 들어보자. 무엇이 억울하다는 것이냐? 김진한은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상소문을 높이 들어 올렸다. 전하, 칠 년 전 소인의 집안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멸문지화를 당했습니다. 여기 그 증거가 있사옵니다. 이 모든 것은 송인수 대감의 음모였습니다. 송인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다. 그는 급히 말했다. 전하, 저자의 말은 모두 거짓입니다. 당장 잡아들여야 합니다. 하지만 왕은 차분하게 말했다. 증거가 있다고 했느냐? 가져오라. 내시가 김진한에게서 상소문과 문서들을 받아 왕에게 올렸다. 왕은 천천히 그것들을 살펴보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왕의 얼굴은 점점 어두워졌다. 송인수, 이것이 사실이냐? 송인수는 땀을 흘리며 부인했다.